아, 원베일리 원베일리 입주를 벌써 하고 있네. 이사를 벌써 하고 있습니다. 우와, 이사를 벌써 하고 있어요. 아, 입주증 받았어요. 아직 키를 못 받았어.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, 어? 사람이 너무 많아서 키를 못 받았어. 와, 너무 힘들다. 안경이 새까매니까 얼굴도 같이 새까매게 나오네. 아, 아, 아유, 나도 빨리 이사해야 되는데. 어, 어, 뭐, 뭐야, 뭔 소린가 했더니 뒤에 엄청나게 큰 차가 오면서 공진을 하네. 공진. 어? 차들, 이거 뭔 소리야 이거? 뭐 비행기가 날아가냐? 뭔 소리야? 야, 대형 이삿짐 트럭이 그냥 가득. 어, 뭐야? 이 차가 미쳤나봐. 아니구나. 진짜 비행기가 날아가네. 야, 전쟁 났나봐. 비행기 날아간다. 전쟁 났나보다. 야, 이거. 안 그래도 뭐 핵미사일 어쩌고저쩌고 하더니, 야, 전쟁 났나봐. 진짜 전쟁이야 이거? 원베일리 입주 못하는 거 아니야 이거? 어? 진짜 그래, 진짜잖아 비행기 소리. 야, 빨리 뉴스 봐야겠다. 내가 일하느라 그냥 입주, 입주 일하느라 정신이 없었는데. 야, 아, 힘들어. 야, 입주 못하는 거 아니냐 이거? 전쟁 나서 이거? 그러네. 전쟁 나서 비행, 전쟁 나서 안 그래도 우리 재건축하면서 이사하면서부터 이거, 이거 전쟁 계속 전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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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는데 그 사이에 핵무기 다 만들어졌잖아. 큰일 났어 이제. 다 죽었어 다. 그거 어디로 가냐? 이민 가야지. 여기까지 반포대장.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. 혹시 알아요? 내년에는 이민 가서 미국에서 미국 대장 하고 있을지. <laughs>